My bittersweet thing, way to be cold. Withering leaves soften my soul. So many colors, and they're all the same.
안녕. 오늘은 내가 반말 모드로 나이트 루틴 같이 잘 준비해요를 찍으려고 하는데 지금 막 집에 들어온 상태야. 지금 이렇게 밤이고 밤에 나의 침실 아니고 <laughs> 그래서 오늘 같이 화장도 지우고 스킨케어도 하고 뭐 기타 등등 내가 밤에 뭘 어떻게 하다가 자는지를 보여주려고 하는데 사실 내가 지금 방금 막 들어온 상태는 아니야. 이렇게 옷도 입었고 물론 밖에 나갔다 온 것은 맞지만 카메라 세팅하고 조명 세팅하고 하느라 한 이십 분이 흘렀거든? <laughs> 하지만 방금 들어온 척 하고 있으니까 속아 넘어가 주길 바랄게. 가방 귀엽지? 너무 귀여워서 안 내려놓고 있었어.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던져. 어쨌든 좀 반말 모드로 편하게 보여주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어. 뒤에 되게 지금 살짝 크로마키 같지 않아? <laughs> 맨날 하얀 바탕에서 찍다가 이런 데서 찍으니까 좀 저거 하네. 요, 요런 티도 타왔어. 영상에서 자주 마시던 아라티 있지? 그거거든? 맛있어 이게. 어쨌든 음, 잠옷을 갈아입어야 되는데 내가 잠옷 보여주려고 가져왔지. 이렇게 민트 컬러의 체크 잠옷인데 이게 뭐 조명 때문에 보이는 게 하나도 없네. <laughs> 이렇게 잘 안 보이지? 미안합니다. 얘를 입고 올게 내가. 후딱 입고 올게. 뿅! <laughs> 입고 왔는데 살짝 병원복 재질 같네. 이게 실제로 보면 좀 귀여운데. 이 잠옷은 리얼 옐로우 제품이야. 거기서 제작을 했더라고. 이렇게 소매 밴딩 있어가지고 세수할 때 편해. 그냥 이렇게 고정이 딱 돼가지고. 그래서 얘를 입고 오늘 잘 준비를 해볼게. 일단 클렌징을 해줄 건데 난 오자마자 화장은 싹 지우는 편이거든? 그래야 뭔가 얼굴에 숨이 쉬어지는 느낌? 안 그래도 밖에 마스크 쓰고 돌아다니면 더 답답하잖아. 그래서 클렌징을 하고 오늘은 팩도 해줄 거야. 클렌징 하는 것도 보여줄게. 저 되게 별게 없긴 한데 가보입시다. 화장실에 왔고 이제 세안을 해줄 건데 세안 밴드. 이거 코스알엑스에서 주신 세안 밴드. 귀엽지? 딱 써줬고 이제 본격 세안을 해볼 거야. 내가 여러 가지를 좀 쓰고 있는데 사실 얘는 공병이야. 버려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그때그때 쓰고 싶은 거를 골라가지고 사용을 하거든? 화장이 좀 진하니까 얘를 쓸까? 아임프롬 피그 클렌징 밤. 얘를 사용을 할게. 이게 이런 클렌징 밤이 좀 진한 메이크업도 잘 지워주는 편이라서 되게 좋아. 바닐라코 되게 유명한 클렌징 밤 있잖아. 그것도 되게 잘 썼거든? 근데 우리 거울을 통해서 대화하니까 좀 싱숭생숭하다?
<laughs> 그거 알지? 그 어렸을 때 엘리베이터 보면 막 거울 있잖아. 그 비친 열네 번째 거울을 보면, 아, 열네 번째가 아닌가? 백 번째인가? 뭐 아무튼 열네 번째 거울을 보면 거기에 귀신이 서 있다. 이거 아는 사람은 최소 구십 년대생. <laughs> 그래서 오일이랑 똑같이 써주면 돼. 그냥 고체 오일이라고 생각해주면 돼가지고. 나 마이크 바꾼 거 음질 너무 좋지 않아? 내 눈썹 소리가 들릴 거야 이제. 들리지? 그리고 폼 클렌징은 이것도 괜찮더라고. 허스텔러 제품인데 허스텔러의 원더베지 밸런싱 클렌징 폼. 이 라인 전체가 되게 괜찮더라고. 그래서 얘를 써볼게요. 클렌징을 다 하고 왔고 팩을 해줄 거야. 내가 팩을 한다고 하면 보통 그냥 얘네만 쓰거든. 나는 워시오프 팩이나 모델링 팩을 좋아하는데 지금 우리 집에 모델링 팩이 없어요. 그래서 얘네 두 개를 해줄 거야. 내가 요즘에 피부가 그렇게 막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좋진 않아. 그래서 가끔씩 관리를 해줘야 될 때가 있더라고. 이거 진짜 좋아 얘들아. 이거 진짜 좋아. 이거 <laughs> 이 조합으로 진짜 써봤으면 좋겠어. 아임프롬 허니 마스크고 이거는 아임프롬 피그 스크럽 마스크. 이거 두 개를 한 반반 섞어가지고 해주면 각질 정돈도 싹 되는데 애기 엉덩이처럼 보들보들해지면서 피부에 약간 보습도 채워주는 뭐 약간 그런 느낌이야. 정말 좋아. 그래서 허니 마스크는 지금 거의 없다. 사야겠다. 피그는 좀 있거든? 솔직히 손등에 묻히기 싫은데 이렇게 손등에 덜어. 그리고 피그도 싹 덜고 얘네 둘을 이제 여기서 shake it shake it 해주는 거지. 이 팩을 바르면서 내 수면의 질을 올려준 제품들을 소개를 좀 해볼게. 오, 막 다 묻어. 좀 더 가까이 당기고 싹 발라주는 거지. 이런 거 바를 때 너무 쾌감 느껴지지 않아? 내가 수면의 질을 진짜 중요하게 여기잖아. 모르나? <laughs> 솔직히 다른 사람이랑 살 생각을 못 했었어, 처음에. 너무 예민해가지고 막 나 자는데 옆 사람이 코 골면 진짜 그렇게 막 어떤 그런 충동이 일어나. 그 어떤 충동인지는 말 안 할게. 그리고 진짜 예민해서 남의 집에 가서도 진짜 잘 못 자는 편이거든. 내가 불면증을 진짜 오래 앓았어가지고 지금도 뭐 완전 완치는 아니지만 그래서 좀 되게 예민한 것 같아. 내가 잠을 잘 못 자는 그런 편이다 보니까 잠이 잘 오게 하기 위한 그런 집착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어쩔 수 없이 조금 생기더라고. 그리고 그 불면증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이 잠에 대한 갈망이 엄청나져가지고 막 잠을 못 자면 막 미치겠는 거야. 목마른데 누가 물 안 주는 그런 느낌? 자고 싶은데 잠을 못 자니까. 그래서 되게 집착을 하게 됐어, 잠에. 좀 질 좋은 수면에. 그래서 내가 추천을 좀 해볼게. 내 수면의 질을 좀 올려준 아이템들에 대해서. 일단 팩은 다 발랐고 이거는 나는 적어도 십 분 정도는 있고 길 때는 막 이십 분씩도 있거든? 어, 그래서 이거는 조금 자유인 것 같아. 오 분 만에 헹구는 건 좀 아까우니까 한 십 분은 있어보자, 우리. 예쁜 꽃이 잘 보이게 여기다 둬야지. 좋아. 예뻐. 아, 이 얼굴로 소개를 하려니까 조금 그렇긴 한데 수다 떠는 느낌으로 추천도 하는 느낌으로 해볼게. 일단 내 수면의 질을 굉장히 개선시켜준 아이템들을 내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 먼저 요거 스팀베이스의 데일리 아이 마스크거든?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건 차분하게 내려앉은 밤 공기의 향이라는 제품인데 이거 내가 다른 영상에서도 좋다고 했었던 거 기억을 하려나? 근데 그 영상을 보고 스팀베이스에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광고 진행을 하기로 했어. 진짜 좋아하는 제품인데 고마워. 이거 다 너네들 덕분이야. 정말 정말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솔직하게 다시 한번 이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볼게. 뜨끈해지면서 열이 싹 올라오면서 스팀이 쫙 나오는 스팀 온열 안대야. 그렇게 잘 자는 편이 아닌데 얘를 쓰고 자면 꿀잠이 쌉 가능이야. <laughs> 진짜로. 잘 때 말고도 이제 뭐 편집하거나 그럴 때 있지. 나는 편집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눈이 되게 아파. 그럴 때 약간 휴식 취하는 용도로 약간 힐링하는 거지. 이거 쓰고 잠깐 이렇게. 진짜 개꿀이야. 정말. 이렇게 낱개 포장이 되어 있거든? 이렇게 하나를 뜯어주면 안대가 바로 나와. 일단 근데 패키지가 너무 예쁘지 않아? 이게 박스 디자인대로 안대가 이렇게 다 다르게 생겼어. 이 향마다 박스 디자인이 다 다르단 말이야. 되게 신경을 많이 쓴 듯한 느낌? 여기서 온천수로 된 스팀이 이렇게 쫙 나오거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쓰고 자면 정말 눈가도 촉촉하고 실제 내 눈 안구도 촉촉한 느낌이 들거든? 우리 눈이 건조해지는 이유가 이 눈꺼풀을 덮고 있는 마이봄샘이라는 게 있거든? 이 마이봄샘에 있는 기름층이 굳어져가지고 눈에 유수분을 전달을 못하는 거지. 그래서 막혀가지고 건조해지는 그런 원리라고 하더라고. 근데 얘는 이렇게 해줬을 때 따뜻하게 이렇게 기름층을 싹 녹여주면서 눈가가 좀 촉촉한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지. 너무 신기하지 않아? 얘가 지금 되게 따뜻해졌거든? 근데 여기 안에 있는 발열체 있지? 솔직히 뭔가 눈에 직접 이렇게 닿는 거다 보니까 뭔가 좀 유해하거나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얘는 그럴 걱정이 하나도 없는 게 요거는 블록형 발열체를 사용을 했거든? 이게 철가루가 막 돌아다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한쪽에 뭉치거나 쏠리거나 이런 게 없는 그런 제품이야. 눈에 안 좋은 뭐 그런 본드 접착제로 제작을 한 게 아니라 열 초음파로 제작을 해가지고 눈에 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아도 돼. 솔직히 예전에 그 일본에서 나온 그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 내가 뭐 말은 못하겠지만 그것도 써보고 했는데 근데 이게 스팀도 진짜 확실하게 되고 향도 되게 여러 가지니까 난 이 제품이 진짜 진지하게 훨씬 좋았던 것 같아. 이 안에 들어있는 자재가 다 백 퍼센트 국산 자재래. 그래서 더 뭔가 좋은 느낌? 뭔지 알지? 그래서 나는 너무 좋아가지고 친구들한테도 선물을 좀 하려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짠! 요거는 르즈르의 드레스 퍼퓸 플레르 코롱이라는 제품인데 이거 그냥 이렇게 뿌리는 거야. 싹, 싹 이렇게 뿌려주는 건데 이게 이름부터가 드레스 퍼퓸이긴 하잖아? 근데 옷에도 많이 뿌리긴 하는데 나는 방에도 그만큼 많이 뿌리고 있어. 룸스프레이 개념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향기가 진짜 좋아. 그러니까 나는 잠을 잘 때 아무 향이 안 나는 것도 가끔 숙면에 도움이 되긴 하는데 아로마 테라피에 온 것 같은 되게 향긋한 향이 나면 잠이 더 잘 올 때가 있잖아. 뭔지 알지? 아로마 테라피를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잠이 굉장히 잘 오더라고. 이게 솔직히 이 좁은 방 있지? 이런 방에는 한두 번만 뿌려도 충분히 이렇게 확 나거든? 발향력이 엄청 좋아서 내가 요즘 옷에도 많이 뿌리고 이런 방에도 많이 뿌리고 있어. 이 르주르라는 브랜드가 약간 생활용품? 그런 브랜드인데 향기가 좋은 게 되게 많아. 이거는 약간, 약간 꽃냄새인데 약간의 섬유유연제가 살짝 들어가 있지만 뭔가 musky함이 좀 들어있는 약간 그런 냄새? 풀향 같은 느낌은 아닌데 플로럴 향이거든? 근데 막 머리 아프거나 막, 막 이런 향은 아니야. 그래서 자기 전에 뿌려주면 진짜 잠 잘 오고 좋더라고. 이솝 딥티크, 뭐 이니스프리 제품도 많이 쓰는데 요즘에는 얘한테 또 빠져있어. 한 반은 쓴 것 같아 벌써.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보이나요? 이 뒤에 있는 이 침구. 이 이불이야. 이 녹색 이불 보이지? 녹차 색깔? 이거는 바자르라는 침구 브랜드의 제품인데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거든? 내 침대는 퀸 사이즈야. 그래서 어, 얼마 줬지? 얼마 줬는지는 기억이 안 난다. <laughs> 근데 나쁘지 않은 가격대로 구매를 했고 이 색감이 일단 이 녹차색인 게 너무 예쁘지 않아? 흔하지 않은 색감이라서 좋은데 그거보다 더 좋은 게 면. 내가 이제 순면 이불을 <laughs> 되게 고집하거든? 잠옷도 그렇지만 순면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이게 딱 좋더라고. 뭔가 살짝 무게감 있게 이렇게 나를 살짝 눌러주면서 막 너무 미끈미끈한 그런 이불이 아니라 바삭바삭하고 드라이한 그런 재질이라서 몸에 닿았을 때 뭔가 거칠거리는 것도 없이 되게 기분이 좋은 그런 침구야. 그래서 내가 지금 일 년 정도 이걸 사용을 하고 있는데 봄, 가을용 그 정도의 두께감이거든? 근데 난 되게 마음에 들어. 예쁘지 않아? 내 침대랑 잘 어울리지? 이렇게 해놓고 웃으니까 진짜 못생겼다. 내가 이 침구를 보여줄 때면 되게 많이 질문을 하더라고. 이거 어디 거냐고. 바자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만족하고 있어. 만약에 약간 면 재질에 포근한데 약간 무게감은 있되 너무 두껍지 않은 이불을 찾고 있다면 이거 추천할게. 여러 번 빨아도 보풀 같은 거 안 생겨. 음, 거칠하지도 않아. 몸에 휘감는 그 느낌 너무 좋아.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은 바디로션이야. 내가 바디로션 향 나는 거 엄청 덕후인 거 알지? 근데 이거는 그냥 임의로 내가 가져온 바디로션이고 그냥 향 나는 너희들이 좋아하는 향? 그런 제품이면 다 될 것 같아. 아무튼 내가 들고 온 건 바이레도의 블랑쉬 바디로션이고 이건 오늘 내가 사용을 해가지고 들고 왔어. 무향 바디로션도 진짜 많이 바르거든? 근데 그만큼 향 있는 것도 많이 발라. 이 제품은 비누향, 너무 유명하잖아 블랑쉬. 이게 아마 배우 박서준님의 향수로 유명한 어, 그 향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깨끗한, 정말 깨끗한 하얀색 이불을 빨았을 때 나는 향? 그런 느낌이야. 굉장히 비누향인데 그래서 이거 씻고 나왔을 때 바르면 내가 인간 비누가 된 것 같아가지고 되게 내가 청결해진 느낌이 들고 좋더라고. 근데 이런 향 제품을 바르면 일단 침대에 있을 때 내가 너무 행복해. 너무 향기로우니까 너무 행복해. 그리고 뭔가 침대에 대한 예의를 갖추는 것 같은 그런 이상한 그런 게 있어. 그래서 나는 꼭 이렇게 향기 나는 바디로션을 발랐을 때 되게 빨리 자고 싶고 빨리 침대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꼭 이 향이 아니더라도 그냥 너희들의 인생 향을 찾아가지고 딱 샤워하고 나서 싹 바르고 침대에 싹 들어가 봐. 그럼 진짜 나는 그런 행복이 없더라 정말. <laughs> 그래서 내 수면의 질을 좀 올려준 아이템들을 소소하게 소개를 해봤고 나는 이제 얼른 씻어야 될 것 같아. 지금 벌써 이십 분이 흘렀거든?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했나 봐. 호다닥 씻고 올게. 여기서 딱 기다려봐. 짠! 씻고 왔어. 아까는 달걀 노른자 같았는데 지금은 좀 보기가 편하지. <laughs> 좀 씻고 추천을 할 걸 그랬나? 어쨌든 얼굴이 땡기니까 얼른 스킨케어를 해볼게. 내가 지금 피부가 그닥 그닥 그렇게 안 좋아서 진정 제품들 위주로 챙겨왔거든? 다 진정이야. 요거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 모이스처라이저. 그리고 두들겨줄게. 이게 아무래도 내가 허성? 허성초? <laughs> 내가 어성초 라인이 되게 잘 맞잖아. 그래서 예전부터 되게 많이 사용도 했고 광고도 몇 번 했고 진짜 진짜 좋아하는 그런 스킨케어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진짜 이 년이 넘게 쓰고 있는 것 같아. 질리지가 않아. 질리지가 않고 진정에 내성이 생기지 않아. 가끔 진정 제품 계속 쓰다 보면은 처음엔 진정이 잘 되는 것 같다가 나중엔 좀 덜해지는 그런 느낌 뭔지 알아? 근데 얘는 그런 게 없더라고. 응, 좋았어. 그래서 얘를 뿌려주고 그리고 앰플. 앰플은 요 코스알엑스 퓨어핏 시카 세럼을 사용을 해볼게. 이거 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섯 병 넘게 썼을걸? 이게 이름부터가 시카잖아. 그래서 진정을 정말 기가 막히게 해주거든. 이 시카 파우더도 되게 좋아하고 시카 저기 뭐야 크림도 되게 좋았고 내가 이거를 진짜 좋아해서 남자친구한테도 영업을 해서 남자친구도 스킨케어 라인을 다 이걸로 바꿨어. 이게 딱 지금 같은 날씨에 나는 쓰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약간 수분감 위주로 착 채워주고 싶을 때 그럴 때 쓰기 좋은 것 같더라고. 근데 얘는 조금 아쉬운 건 마무리감이 좀 끈적하다. 뭔지 알지? 그 수분 때문에 좀 끈적한 느낌? 특히 난 다른 화장품 테스트할 일이 되게 많다 보니까 피부가 진짜 정말 자주 뒤집어진단 말이야. 그럴 때 얘로 이렇게 좀 다시 진정을 해주는 편이야. 그러면 정말 금세 돌아와. 나의 뭔가 고향 집 같은 그런 친구랄까? 크림도 파워 진정. 오늘 내가 마음 먹었거든, 진정하기로. 헤이네이처 어성초 워터크림을 발라줄 거야. 내가 이거 다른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보여준 적이 있는데 싹 이렇게 워터 젤 제형이거든? 그러면 완전 탱글탱글해지지. 워터 젤 제형인데 나는 조금 건성에 가까운 중성으로서 이런 걸 발랐을 때 뭔가 다 날아가 버리는 그런 제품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잘 안 날아가. 진짜로. 훨씬 훨씬 날아가는 게 덜해. 이런 젤 크림 잘못 쓰면 다 날아가다 못해 진짜 내 피부를 다 땡겨놓고 나가잖아. 그 알로에 soothing 젤처럼. 근데 이거는 전혀 안 그래. 딱 필요한 수분만 싹 넣어주는 느낌? 그래서 약간 여름에 진짜 더 잘 쓸 것 같아. 아, 목에도 좀 발라줘야겠어. 내가 어, 아직도 아파. 울세라 했다고 너네한테 얘기했잖아. 내가 여기를 좀 조졌거든. 여기 이렇게 조졌어. 시술로. 그래서 이게 좀 피부가 건조해진대. 또 확실히 건조해. 뭔가 땡겨, 이쪽이. 뭐 좋은 징조겠지? 그래서 목에도 요즘에 좀 발라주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스킨케어는 끝! 음, 넘나 좋다. 그리고 아까 여기 뭐 묻어있던 거 가서 물로 좀 지우고 왔어. 좀 지워졌어. 에휴, 요렇게 나는 잘 준비를 싹 마쳤고 내 침실을 좀 보여줄까, 얘들아? 짠, 내 침실. <laughs> 그냥 침대. 여긴 침실은 아니고 침대. 이 액자 너무 예쁘지? 레모네이드 같은 액자 걸어뒀어. 그리고 이 침대 너무 많이 봐서 하나도 안 신기할 것 같은데? 그지? 약간 베이지 톤의 커튼을 달아놨거든? 베이지 컬러에 요 베개로 깔맞춤을 좀 해봤고, 그리고 아까 내가 말한 그 이불. 이게 아주 좋다고. 뭔가 사각사각한 게, 그리고 뽀송뽀송한 게 아주 마음에 들어. 그리고 막 아주 비싸지 않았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 뭔가 오래 덮고 있어. 그리고 두께는 한 요 정도? 약간 가모지 한 요 정도. 그리고 요 협탁에는 최근에 받은 꽃이 꽂혀져 있어. 내가 화병에다가 이렇게 옮겨 담았거든? 너무 예쁘지 않니? 지동이가 와가지고 계속 킁킁거리는 꽃이야. 근데 꽃 이름이 뭔지 모르겠다. 이거 <laughs> 아, 이런 거 잘 아는 친구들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옆에는 내가 또 자주 쓰는 블리의 바디로션이야. 이게 리켄데코스라는 향? 약간 풀내음이 나는 향이야. 이거 말고 다른 향도 있었는데 그거 깨먹었어. 이게 깨지더라고. 와장창 하면 깨져. 좀, 좀 결함이 있지 않나. 그리고 협탁 밑에는 약간 요러한 꼬라지야. 내가 스탠드를 그냥 이렇게 바닥에 둔 이유가 원래는 협탁 위에 뒀었거든? 근데 자꾸 떨어뜨리는 거야, 지동이가. 그래가지고 바닥에 내려놨어. 약간 앤티크한 그런 스탠드. 이거 어디서 샀더라? 예뻐서 한 지금 일 년 넘게 쓰고 있어. 근데 이렇게 머리가 좀 덜렁거려. 그리고 얘는 책. 내가 책은 그냥 이 옆에다가 쌓아두거든? 약간 이렇게 쌓아두는 거 뭔가 감성 있잖아. 뭔지 알지? 나는 소설류를 좋아해가지고 소설 거의 다 소설이야. 에세이나 이런 거는 나랑 사고방식이 안 맞는 작가 <laughs> 분들이 쓰신 걸 보면 살짝 저거 힘들어가지고 난 좀 가볍게 즐기는 소설을 잘 읽거든? 책 얘기는 재미없으니까 넘어갈게. 그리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었어. 카메라와 조명들이 <laughs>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 침대 옆에 이 바디로션 존이 있어. 내가 너무 좋아하는 바디로션과 향수의 존. 근데 좀 너무 난잡해가지고 좀 보여주기가 저거 하긴 하다. 그치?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지? 막 에어컨 리모컨 막 올려두고 이렇게. 이거 테이블 예쁘지? 이거 내가 어디서 샀는데 이거 어디서 샀더라? 아무튼 예뻐가지고 만족하고 있는 이런 원목 테이블이야. 이렇게 여기다가 뒀어. 안녕?
저는 스킨케어를 다 하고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얘를 하려고요. 이게 제가 어제 이렇게 담궈뒀는데 이걸 하루에 한 번씩 뭐 물을 갈고 밑둥을 자르고 그렇게 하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보려고 합니다. 카메라를 바꿔가지고 음질이 좀 쓰레기가 <laughs> 됐죠. 일상 카메라를 탔어요. 제가 자기 전에 좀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거는 자기적인 게 아니라 진짜 하려고 했던 겁니다. 뭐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찾았어요. 이거 제가 버리려고 했던 책 표지거든요. 제가 이런, 이런 책 표지는 안 쓰기 때문에 <laughs> 얘를 깔겠습니다. 물을 갈아왔고, 그리고 얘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는데? 이 밑단을 제가 이런 거를 해보지 않아가지고 잘라. 사선으로. 어머! <laughs> 어디 가는 거야? 어. <laughs> 지덩이가, 지덩이가 먹는다. 지덩 안 돼! 지덩 먹었어? 아니지? 거의 뭐 이 줄기로 딱총 쏘는 수준이에요, 지금. 자, 제가 식물 따발총 보여드릴게요. <laughs> 보셨어요? 지금 장난 아닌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리머니. 이렇게 자르는 게 맞나? 모르겠어. <laughs> 미치겠다. 다들 이런 건가요? 가위가 잘못된 건가? 이런 것도 있어요. 강아지 꼬리 같은 거. 이렇게 하면 얘가 좀 더 오래 가겠죠? 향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엄청 거실에다 두면은 그 향기가 엄청 널리 널리 퍼져요. 짠! 예쁘죠? 만족. 그래서 이거 <laughs> 여기다가 될 줄 알고 깔았는데 하나도 없어요, 지금. 주워왔어요. 지동 왔어? 제가 좋아하는 꼬꼬무를 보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약간 저처럼 이런 그알, <laughs> 약간 이런 사건 좋아하시면 강추입니다. 다들 알고 계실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면 좋아요. 다짜고짜 폭행. 우리 사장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 지금 시각은 열두 시 삼십, 안 보이네. 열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 저는 두 시쯤에 약을 보통 먹고요. 수면 유도제를 먹습니다. 근데 이제 두 시간 동안 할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영화 한 편 보고 싶은데 지금 남자친구가 저 방에서 게임하고 있어가지고. 귀여운 지렁이 뒤통수. <laughs> 엎드려 있어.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돼 있지. 저 이 침대가 예쁘기는 예쁜데 이 부분이 우드라서 너무 딱딱해서 등을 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베개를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하고 기댑니다.
제 필수품 라네즈 립밤을 좀 바르고요. 제 지금 이거 한 열 통은 썼을걸요? 진짜로? 근데 지동이가 좋아해서 지동이가 이걸 엄청 먹어요. 뚜껑을 제대로 안 닫아놓으면 얘가 뚜껑을 다 푸룩 해가지고 먹더라고요. 그래서 잘 닫아놔야 돼요. 이렇게. 지동이가 못, 못 풀게. 그리고 요즘 제가 빠진 게임이 있어서 <laughs> 자기 전에 게임을 하다가 자거든요. 이거 너무 좀 저거 하긴 한데 핸드폰 게임인데 카트라이더에 빠졌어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제가 카트라이더를 한, 한 달도 안 됐나? 몇 주 전에 알게 돼가지고 남자친구랑 카트라이더를 되게 재밌게 하고 있었어요. 카트라이더 폰 게임이 나왔다고? 이러면서 되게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의 친척 동생들이 이제 여동생들인데 뭐 중학생, 고등학생 정도 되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 남자친구가 친척 동생들한테, 그 여동생들한테 가서 야, 너 카트라이더 핸드폰 게임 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무슨 소리냐? 그거 일, 이 년 전에 유행했던 거다 <laughs> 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 저, 저는 전 몇 주 전에 알았거든요. 제가 요즘 조금씩 유행에 뒤처지는 걸 느낍니다. 저와 함께 하실래요? 아씨. 아씨, 진짜. 진짜 너무한다, 진짜 얘들아. 쌩님들. 지금 한 시 십 분인데 보일까요? 이제 곧 한 시 십 분이라서 이제 잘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잘 준비라고 해가지고 뭐 별건 없죠. <laughs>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지동구리와 함께 잠을 자보려고 합니다. 와! <laughs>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안녕! 지동이도 안녕! 안녕! <laughs>